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 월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 이십일 절 말씀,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히 천천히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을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도행전 구 장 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눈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을 핍박하며 자보기 위해 예루살렘 위시한 이스라엘 온 지경에서뿐 아니라 다메섹에까지 가서 실제로 그렇게 하려고 했던 옛 바울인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구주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 그렇게 짧은 시간에 오늘 본문에서 같이 즉시로 구주 예수님을 증거한 자로 완전히 뒤바뀔 수 있었던 것은 단적으로 말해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의 구원이 그 정도까지 강력한 것이기 때문이고, 근원적으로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실제와 역사들이 우리 인생들의 삶의 자리와 역사 현장들 속에서 우리들 생각하고 상상 이상으로 놀랍고 실질적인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생각 공부받을 것인 성자이시자 구원자이시며 중보자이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점 등 위치와 역할이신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실현 몸으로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실화한 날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의 구원이 옛바울 같은 자라도 그렇게 자복하고 돌이키며 구원에 참여케 될 수 있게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약속과 섭리, 시간 계획과 섭리 안에서 그 어떤 연약함과 악들도 고치고 그 삶과 인생을 순식간에 완전히 뒤바뀌게 할 수 정도로까지 생생하고 강력하다는 것이고, 게다가 그와 같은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모든 하느님과 구원일들마다 하나도 단 한 번도 없이 모두 다 그 위치에 가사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부터 사랑 은혜 능력으로 창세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해 나가심으로 인해 가능한 것이 애초부터 시작되어 있었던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러나 직접적 현실적 경험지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의 칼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으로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강건에 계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체가 된 성령님이란 힘과 실제의 역사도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는 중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영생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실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들 심지어 천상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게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역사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신 뜻을 이루시는 그러한 성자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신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 구주의 십자가 사건 이후 대략 이천 년이 지나 오늘날 우리들이 시간과 공간을 넘어 하나님의 창세부터 약속과 섭리 안에서 구주의 준비도 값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마치 목욕 통치는 하나님의 것이 되며 직접적 경험적 그 이름 말씀 성령님의 시공을 넘은 하느님과 실제로 인해 정말 천과 벌이 영생의 백성 곧 본질적 말씀의 백성으로 완전히 거듭나고 전적으로 뒤바뀌게 됨에 있어서도 심지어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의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구약 믿음의 선배들 궁수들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 때부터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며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제약들로 인한 병들고 죽은 신앙이 아닌 살아있는 말씀의 성 될 수도 미리 구주 예수님 대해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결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약속 기술을 통해 실제로 오늘 우리들 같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하느님과 응답과 승리와 복들 등을 누리게 된 일에 있어서도 더 나아가 말씀도 정말 세상 끝날 신앙 몸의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됨도 다 말이 되는 것이 본질적으로는 완전히 같은 이치 원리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무엇보다 그러한 사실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 그 어떤 어려움들에 있어서의 해결과 역전들이 실제로 가능하고 그 어떤 모양의 치유와 은사도 얼마든지 생생할 수 있는 것이며, 게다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주 예수 이름을 기도 올려드림과 함께 그 말씀 성령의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실제로 인해 기도응답 한 번까지도 설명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 오늘날 또 다른 모양의 옛바울 같은 자들도 내 안목이나 세상 상식과 정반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뜻하시면 그 시간에 따라 언제든 순식간에 변화되고 새롭게 될 수도 있음을 내포하고 증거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더군다나 오늘 이 시간 우리들 그 어떤 상황들, 어떤 사람들, 어떤 문제 위기들에 적나라하게 놓이고 심지어 홍수와 강풍 같은 실상과 위급들 한가운데 둘러싸인다 하더라도 쉽게 포기하거나 기도를 멈추거나 함부로 단정하거나 세상 사람들처럼 절망하거나 하나님 내 수준 정도로 알게 모르게 대우해서는 안 됨을 의미하고 강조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페북도 운동은 에스더 파트, 그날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 읽히더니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예수를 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에서 그날 밤 믿음의 사람 모르드개의 대적 하만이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아 죽이려던 전날 밤이고 그를 위해 왕에게 허락받기 위해 찾아간 바로 그 직전의 타이밍인 것입니다. 모르드개에서 모든 역전과 반전일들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해 진행하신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는 중 그 어떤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 다시 구약과 신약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상 창세전, 더 세상 끝날 영원, <clears throat> 부활 영원 이르기까지 그 존재나 개념상 결코 단 한순간이라도 분리별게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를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님 뜻을 이루시는 성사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하늘인과 구원 일들 중 일부 아닐 수 없는데, 어쨌든 현실적 경험적 면에 있어서 바로 그날 밤에 모든 게 순식간에 달라 실제로 완전히 역전되어 모든 왕에 의해 별안간 존귀케 되었고 오히려 그 대적인 하만의 시중을 받기까지 되었으며, 심지어 머지않아 하만이 쓰는 그 자신이 죽게 되었을 뿐 아니라 그 집안까지 철저히 망하게 되었던 반면 모르드개는 그 자신뿐 아니라 그의 민족 전체가 최고로 형통케 된 출발이자 하나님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정원사 모든 것들이 세상 이방의 왕이라도 게다가 그 어떤 강대국들이라도 시대와 나라를 넘어 그 하나하나가 모두 하나님의 것이고 모든 천지 만물과 생사복들 희노애락과 흥망성쇠들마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닐 수 없기 때문인 것이며 참 모든 순간순간도 하나님께 속한 것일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가장 큰 문제와 불가능보다도 더 크시고 능치 못하심이 없으며 그 어떤 종류와 승리, 응답과 승리들, 그 어떤 종류의 응답과 승리들, 역정과 행동에 있어서도 주재하신 것이며 게다가 우리 인생들에 있어 최고의 시간과 최선의 타이밍을 홀로 다하시고 특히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며 최후 승리를 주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아무에게나 아무렇게나 할 수는 없는 것이고 오늘 본문과 전에서 알 수 있고 어렵지 않게 더 많이 유추할 수 있듯이 당시 그 땅의 이인자이자 우상숭배를 할 수 있고 하나님께 선포하신 대적인 아말렉 족속의 악사람 하만에 굴종하지 않고 사실상 본질적으로 말씀의 신앙을 저항했던 모르드개의 믿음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그 사촌동생 에스더 등도 얼마나 말씀의 신앙을 몸부림쳤는지를 통해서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인데 진정 하나님께서는 다른 그 누구보다 믿음의 사람에게 그 본질적인 죄와 세속과 자기 속의 정욕들 아닌 말씀의 신앙, 진정 말씀들의 믿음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말씀과 함께 결단하고 심지어 어떤 손해 위기도 있다고 하더라도 오직 말씀으로 치열하게 몸부림치는 살아있는 신앙을 아시며 도우시고 책임져 주시면서 그와 함께 살아가면서 세상에 상상 못할 일 등과 같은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시간에 가장 정확한 타이밍에 행하시며 더하시고 예비하신 분인 것입니다. 세상 근원적으로는 우리 인생들 기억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시고 실체이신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얼마나 바로 본질적으로 그 자체가 말씀이신 것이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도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바로 그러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동일하시고 다른 그 누구보다 오늘 나에게 있어서도 동일하시며 참으로 내 모든 상황편들 가운데에서도 즉 나의 가장 큰 위기와 불가능 같은 실상들이 있어서도 변함없이 아래 본문과 마찬가지 일하시고 특히 가장 좋은 타이밍을 예비해 놓으심 실제로 그 뜻과 섭리들 시간과 계획들에 따라 생식이 맛보게 하시고 전적으로 치료하시고 완전히 역전되기도 하시는 것인데 무엇보다 마찬가지로 분명한 것은 나장생에 있어서도 죄와 불신앙 등의 잠정과 병등과 죽은 땅 생각일 때가 아니라 모르드개나 에스더, 느헤미야, 에스라, 스데반, 바울 등과 같은 믿음의 선배들처럼 동일하게 오직 말씀의 신앙을 결단하며 기도로 나아가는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다시 말해 전적, 진정 그 어떤 상황과 형편들 심지어 손해 위기들 속에서 오직 말씀의 신앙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치열하게 몸부림치는 깨어있고 살아있는 말씀의 믿음과 함께 기뻐 역사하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그런 믿음의 결단과 몸부림 하나하나조차도 그 모든 시작부터 내 힘과 의, 세상 능력과 방법으로는 안 됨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처음 믿음 구원에 참여한 사랑이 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세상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사도 바울처럼 순간순간마다 오직 안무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짜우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러면서 성령의 하늘의 힘과 은혜를 의지하고 갈망하면서 더욱 제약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은 즉시로 참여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우선으로 주야로 동안 말씀을 읽고 들으며 목사 실천을 증가하는 것 같은 말씀의 신앙과 몸부림 열정들이 필요하고 중요하며 세상 아주 긴급하고 또 긴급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특히 오늘 본문의 모르드개를 위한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처럼 환난과 위기들 속에서도 심지어 목숨 왔다 갔다 하는 상황과 절망들 속에서야말로 끝까지 오히려 치열하고 뜨거운 말씀의 신앙과 열정이 되면 될수록 더욱더 직접적으로 말씀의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근원적으로 말씀하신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이 더더욱 생생하고 정교하며 강렬해지지 않기가 힘든 것입니다.
그날 밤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 읽히더니 그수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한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연지라. 왕이 이르되 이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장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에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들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에 이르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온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 집에서 왕복과 왕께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방패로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이 조금 더 빠짐없게 하라. 에스더 육 장 일 절 십 절 말씀. 아멘. 페북 중에서 미랄선 출판사입니다. 이상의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나온 행복과 비밀 리바이벌 성결교 베이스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바지와 성경 말씀을 깨달아서 복음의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더 이스라엘 종성 열방 곳곳에 영적 가족 부흥일들이 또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역사에서 만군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 역사한 하나님께서 말씀에 몸부림 기뻐하시며 말씀의 약속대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신령 힘과 능력들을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십사 목숨값으로 저희들 모든 죄와 문제와 연약함도 무거운 짐들을 다 대속하시고 대신하시고 그 예수 이름과 지금 이 시간도 성령 시공 하나님의 전지전능의 힘과 능력으로 역사하시며 치료의 광선을 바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안에 저희 온 지경의 일상 가운데 그떠한 힘든 상황들, 문제들, 위기들, 질병들이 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더 크시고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있사오니 예수님 이름으로 구해주시고 도와주시고 치료해주시고 해결해 주시며 역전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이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제약의 권세다 끊어 어려움의 세력들아 물러가게 될지어다. 고통과 질고와 아픔들, 질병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기적적으로 낫게 될지어다. 역전케 될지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신령한 힘과 권능을 한 사람 이렇게 발끝까지 생생 충만하고 강렬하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적어서 더 말씀의 신앙 더욱더 말씀에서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가득하게 되게 도와주시고 온 세상 열방 곳곳에 그런 말씀에 사람들 영적 각성과 부흥의 무리들이 들불처럼 불길처럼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